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
자, 결국 한 점차 승부가 마지막까지 오게 됐습니다. 이제 9회 말 기아 타이거스의 정규이닝 마지막 공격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점수 4대 3입니다. 마지막까지 정말 <laughs> 오늘 경기 쉽지 않네요. 예. 점수는 4대 3. 9회 말 기아 타이거스의 정규이닝 마지막 공격은 나성범 선수부터 시작이 됩니다. 롯데 마운드 마무리 김원중. 초구를 걷어 올립니다. 나성범 높이 떴습니다. 중견수 달려나옵니다. 중견수가 잡았습니다. 한참을 뛰어왔어요.
네.
김동혁. 와, 나성범 초구를 걷어 올렸습니다. 아주 높이 뜬 타구, 그러나 멀리 뻗지는 못했습니다.
자, 이런 1점차 승부에서는 사실 큰 것 한 방이 가장 무서운데 나성범 선수를 공 하나로 잘 잡아냈어요.
그렇습니다. 아주 높이 뜬 타구였습니다. 김동혁 선수가 한참을 뛰어나와서 타구를 잡았습니다. 원아웃입니다. 루상에 주자는 없습니다. 김원중 입장에서는 한 점차 승부, 첫 타자 나성범과의 승부가 쉽지 않은 승부였는데 일단 빠르게 아웃카운트를 늘렸습니다.
네.
타석의 오선우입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한 가운데 들어가는 스트라이크를 흘려보내는 오선우. 오늘 3타수 무안타.
자, 오늘 경기 만약 세이브를 거둔다면 이제 공동 선두가 되네요.
그렇군요.
야, 올해는 뭐 사실 구원왕도 끝날 때까지 모르겠네요.
맞습니다.
네.
예. 스트라이크 존에서 뚝 떨어지는 공. 오선우의 방망이가 헛돌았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밀었습니다. 좌익수 방면. 좌익수가 잡았습니다. 오선우 좌익수 플라이. 나성범, 오선우 두 힘있는 타자를 외야 뜬공 처리하는 김원중.
자, 나성범 선수에게 포크볼, 오선우 선수에게 포크볼 연속 3개. 지금 9회 들어서 포크볼만 던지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직구 하나도 안 던지네요. <laughs> 네.
예. 그리고 이제 타석은 함준수입니다. 여기서 직구 하나 과연 줄 수 있을까요?
안 주네요.
안 주네요.
<laughs>
예. 초구 역시 변화구 스트라이크를 잡는 김원중. 주자는 없습니다. 2구째 지금은 빠른 공 하나 들어왔습니다.
이제 네, 하이패스를 보여줬죠. 사실 이거는 이제 보여주는 공이니까요.
다음 공을 위한 어떤 목적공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3타수 2안타 김원중을 상대로 한준수가 기록한 성적입니다. 3루 쪽 관중석. 역시 빠른 공 이후 변화구 선택. 그러나 파울이 됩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김원중이 볼 카운트를 유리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는 낮게 포크볼 유인구 승부를 할 것인지 아니면 하이존에 한번 다시 한번 보여줄 건지. 패스볼로 강하게 갑니다.
오, 빠른 공, 강한 공을 선택을 했어요.
네.
파울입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다시 한 번 더 빠른 공인지 아니면은 빠른 공 이후에 떨어지는 변화구로 선택을 할 것인지. 점수 4대3, 롯데가 한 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9회 말 낮은 공을 참아내는 한준수였습니다. 볼카운트 2-2. 기아 타이거즈 청균의 마지막 공격 투아웃, 현재 루상의 주자는 없는 상황. 점수 한 점 차입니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야. <laughs>
풀카운트. 아슬아슬했네요.
네.
예.
자, 그럼 이제 다음 타자가 또 위즈덤 선수예요.
그러네요.
네.
예. 다음 타자 위즈덤을 생각한다면은 롯데 배터리는 어쨌든 한준수와 무조건 여기서 승부를 끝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승부를 무조건 들어가야 줘야죠.
그렇죠.
네.
예. 투아웃 루상의 주자는 없습니다. 한준수, 김원중의 스텝이 좀 더 현란해졌습니다. 2루 땅볼, 2루 잡아서 1루, 1루에서 아웃! 한준수 2루 땅볼로 아웃되면서 경기 종료! 롯데자이언츠가 연패에서 벗어납니다. 점수 4대3으로 롯데자이언츠가 연패에서 벗어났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라운드 리포터 양세원 아나운서, 박용택 해설위원, 캐스터는 권성욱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